안녕하십니까. 유튜브에서 만난 전문의, 오늘은 엘큐어요법을 잘 모르실 수도 있는데 엘큐어요법이 진짜 혈액순환을 좋게 해줍니까? 이게 제목이에요. 엘큐어요법이 뭔가? 이게 이제 고전압 미세전류를 사용하는 치료법인데요. 요것이 이제 상당히 난치병 고치는데 이제 도움을 많이 주고, 그런데 왜 좋아지느냐, 왜 좋아지느냐, 이렇게 이제 궁금하신 분들이 많고, 제가 진료를 하다 보면 진짜 이게 혈액순환 좋게 해주는 거 맞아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아, 그러면 그거를 조금 이 유튜브에서 설명을 해드려야 되겠다 해서 오늘 이 제목을 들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엘큐어요법이 진짜 혈액순환을 좋게 해주나? 그거는 이제 뭐 해보면은 이렇게 우리가 이제 측정할 수 있는 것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확실히 좋아집니다. 근데 왜 그런가?
네.
그러니까 이제 왜 그런가를 따져봤더니 미세 전류가 생체 전류하고 비슷하다. 그게 하나의 시발점이에요. 그래서 미세전류, 그러니까 엘큐어요법이 주는 전기가, 미세전류가 자기 몸에 흐르고 있는 전기랑 비슷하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몸은 이게 바깥에서 들어온 건지 자기 몸에서 생긴 건지 헷갈린다. 예, 이게 이제 전기가 이제 들어온 게 바깥에서 들어온 건지 아니면 자기가 만든 건지 모르니까 그냥 써버리는 거예요. 그죠?
네.
돈이 이렇게 있어, 집에. <laughs> 근데 자기가 번 돈이 아닌데 누가 여기다 갖다 놨어. 그러면 이건 내 돈이구나 하고 쓰는 거 똑같은 거예요.
예.
<laughs> 자, 다음 슬라이드. 그래서 이 모든 세포는 전기작용으로 이루어지게 돼 있고, 전기가 없으면은 그 자리에서 금방 죽게 되는데, 여기 보면은 번데기 같이 짜글짜글짜글짜글한 거 있습니다. 여기 미토콘드리아인데 여기서 전기를 만드는데, 이 전기가 이제 미토콘드리아가 일 안 하거나 병들거나 기분 나쁘거나 그러면은 이 전기를 안 만들면 병이 생기는 거거든요, 우리 몸은. 근데 이제 미토콘드리아에 전기가 있어 이제 모터가 돌아가 갖고 혈액순환도 되는 거예요. 모터의 전기가, 모터가 안 돌면은, 네. 생명 활동을 할 수가 없죠. 다음 슬라이드. 그래서 보면 이 생체 전류가 이제 우리 몸에는 꼭 필요하다. 이게 없으면 죽는다. 근데 우리 몸은 자연적으로 우리 몸에서 생긴 생체 전류와 외부에서 엘큐어요법을 통해서 준 미세전류와 거의 흡사해서 헷갈린다. 우리 몸에서. 우리 몸에 이렇게 보면 이렇게 파랗게 그림 있는 게 이게 부위별로 이렇게 전기가 이렇게 흐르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전기가 흐르고 있고 또 체온이 유지가 되잖아요. 전기가 흐르면서. 그러면 원적외선 카메라로 쫙 하면은 이 가끔 텔레비전에 나오는데 숲 속에서 동물들 찾을 때 딱 드론에다가 원적외선 카메라 딱 나오면 빨갛게 나타나잖아요.
아, 예, 예. 네, 네.
그럼 사냥하는 사람들이 야간에 그걸 딱 보고서 딱 그 곰을 잡든지 뭘 잡든지 하지. 우리 인체도 마찬가지예요. 전쟁이 일어났을 때 드론으로 해서 원적외선 카메라를 딱 하면은 이게 우리 사람이 딱 나타나는 것처럼. 근데 그 열 나는 것도 전기작용이에요. 이 전기작용이 없으면 열이 없어. 그러니까 죽은 애들은 그 뻘겋게 안 나타나요. 원적외선이 안 나오지. 그죠? 그 똑같은 겁니다. 근데 이제 바깥에서 이 엘큐어요법을 통해서 미세 전기를 집어넣어주면 이게 어디서 들어온 돈이야? <laughs> 그러면서 그냥 쓰는 거예요. 쓰다 보면 아우 나도 배고팠는데 이제 가서 딥다 뭐들 사 먹어야지 그러고 배불러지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아우 좀 쉬자 그러고는 세포가 튼튼해지는 거죠. 배고파서 죽고 춥고 배고프고 그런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미세전류가 그렇게 이제 헷갈리게 하면서 이제 신체에다가 전기를 집어넣어준다. 이제 이게 이제 원리고요. 그거를 이제 우리 과학자들은 다 이렇게 재봤어요.
네.
신경을 주로 이제 연구가 제일 많이 돼 있는데 신경에 이렇게 쟀더니 이렇게 이제 전기가 이렇게 다 나오더라. 그래서 다 체크하고 근육 움직일 때도 다 전기가 필요하더라. 그 다음 슬라이드. 그래서 엘큐어를 집어넣었더니 아이고 그 미토콘드리아가 번데기 같이 생긴 세포 속에 있는 미토콘드리아에서 전기 생산, 전기의 단위가 ATP라고 생각하시기 편합니다. 그게 5배나 증가하더라. 다음. 네, 그래서 여기 미토콘드리아에서 에너지 생성하는데 포도당이 들어가면은 오른쪽 그림처럼 사이클로 휙 돌면은 32개가 생겨요. 근데 38개. 38개 생기는데 이 암세포는 휙 한번 돌리고 2개밖에 못 얻어요. 그게 이제 매연가스 내고 그런 거죠. 그게 이제 정상세포 틀린 건데 어쨌든 미토콘드리아에서 에너지 전기를 생산한다. 다음. 그래서 미세전류 500%가 증가되는 원리는 뭐냐면 이 ATP, 그러니까 전기를 만드는 전기 합성 효소가 헛돌지 않고 최대한 회전수로 막 잘 돌아가는 거예요. 아주 효율적으로. 그러니까 미토콘드리아의 전기 막전위가 복원이 되고 전자를 직접 이제 공급을 해줌으로써 이런 여러 가지 효과가 있고, 그거를 이제 생화학적으로는 NADH가 어떻게 돼서 어떻게 돼갖고 H 농도가 기울기가 어떻게 돼갖고 ATP synthetase가 막 돌아서 전기를 만들다, 이렇게 이제 돼 있는 거고요. 이제 요거는 시험 문제, 의사들 <laughs> 시험 문제 나오는 거니까 아실 필요는 없고, 근데 ATP 생산이 잘 안 되는 거는 뭐냐? 전자가 부족, 전기가 부족할 때, 그리고 막전위가 망가졌을 때 잘 안 되는 거죠. 그걸 병목 현상이라고 합니다. 다음.
그래서 ATP 증가가 되면 어떻게 되느냐? 자, ATP 증가는 뭐냐면은 세포에 전기가 들어가면 어떻게 되느냐? 도미노 효과 슬라이드 잠깐 띄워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ATP가 증가되면 어떻게 되느냐? 그러면 sodium potassium, 그러니까 NAK 펌프가 정상이 돼서 막 그냥 노폐물은 빨리 빼버리고 뭐 이렇게 영양 순환이 좋아지는 거예요. 그리고 CA, 이 칼슘 항상성이 회복이 되고 미세순환이 개선이 되고 림프 흐름이 활성화가 되고 염증 노폐물 제거가 잘 되고 세포 회복이 잘 돼서 재가동이 된다. 그러니까 결국은 뭐냐 하면은 혈액순환이 좋아진다는 걸 이렇게 복잡하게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laughs> 그래서 약물은 왜 안 되냐? 약물은 그냥 그 전자 흐름 자체를 직접 제어하지는 못하고요. 오히려 림프 찌꺼기를 많이 만들어서 전기 효과를 떨어뜨립니다. 그래서 이제 저는 약 처방을 가급적 환자분들한테 약 처방 거의 안 합니다. 그리고 자기 스스로 미세 전기를 넣어줌으로 해서 훨씬 더 좋은 자기 세포가 더 활성화되는 것이 가장 좋은 거고요. 그래서 이렇게 치료를 하는 원칙은 뭐냐면 내성, 약물 내성도 안 생기고 부작용도 없습니다. 그리고 세포가 자기가 너무 힘들고 괴로웠던 그런 세포들이 팔팔해지니까 이것처럼 좋은 치료는 없다. 그래서 미세전류는 세포에 약을 주는 게 아니고 배터리를 충전해 주어서 세포를 쌩쌩하게 만드는 치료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생산된 전기에너지 쓰이는 거는 우리 몸에 필요한 건 다 쓰입니다. 혈액순환, 림프순환, 세포분열, 세포재생, 뭐 운동할 때 효소작용, 뭐 이런 거 다 필요한 겁니다. 우리 몸에 전기가 안 필요한 세포 하나도 없습니다. 근데 세포에 이제 전기 얘기가 나왔으니까 세포에 전기가 떨어지면 어떻게 되느냐? 70에서 100%라고 생각하십시오. 퍼센트가 됐을 땐 정상세포고요. 그리고 우리 심장은 90에서 100% 정도 돼서 심장세포에는 암이 안 생겨요. 그리고 이제 이게 반으로 떨어져 30에서 50%가 되면 세포가 활성도가 떨어져 갖고 통증이 발생이 되고 만성피로, 만성병, 대사질환들이 생기는 거고, 마이너스 15에서 20%까지 떨어지게 되면 암세포로 변하거나 세포가 죽거나 둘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사람이 활발하다가 다 이렇게 된 게 방전돼요. 근데 거꾸로 하면 충전하면 팔팔해집니다. 그래서 이제 미세전류 이것은 이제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팔팔해지게 하는 치료다. 당뇨병 혈관질환 환자가 혈액순환이 좋아지는 원리 똑같아요. 혈액순환이 좋아지는 원리는 뭐냐 하면은 전기가 들어가게 되면은 그 내피세포라는 게 뭐냐 하면 이 혈관이나 림프관 안에는 이게 혈액이 잘 미끄러져서 매끄당매끄당하는 그 내피 세포들이 있어요. 그게 상처가 나고 그러면 피떡이 생겨갖고 혈액이 막혀버립니다. 근데 그 내피세포에는 내피세포가 이제 반응을 하는 게 뭐냐면 내피세포에 이제 산화질소라는 것이 이제 많이 생기게 되면은 평활근이 이완이 돼갖고 혈관이 확장이 됩니다. 그래서 이 뭐냐, 쉽게 얘기하면 산화질소 생성이 많아져 갖고 이 파이프가 쫙 늘어나는 거예요. 그래갖고 이게 줄었다 오그라들었다 줄었다 오그라들었다 하는 걸 조정하는 게 이제 NO 산화질소인데, 이 전기에 들어가면 산화질소가 충분히 이제 생성이 돼 갖고 이게 혈관이 이렇게 커져서 아주 그냥 피가 잘 혈액순환이 좋아지는 원리가 여기에도 있다. 그러니까 전기가 혈관의 내피세포의 이 산화질소를 이 분비를 많이 하게 해서 이렇게 잘 늘어나게 해주는 효과가 있다. 그래서 이제 미세전류가 그런 역할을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제가 치료했던 케이스인데요. 여기 이제 당뇨발인데 혈액순환이 안 돼갖고 당뇨병 때문에 썩는 걸 당뇨발이라고 하는데, 이것이 20번 치료해갖고 약 4개월 20일, 한 5개월 정도 일주일에 한 번씩 해서 완전히 새살로 돋은 겁니다. 요게 이제 제가 국제창상학회에 투고를 한 내용인데요. 세계 최초로 미세 전류를 이용해서 당뇨발을 치료하는 논문을 제가 썼습니다. 네. 네. 그래서 새 살이 돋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이제 특허도 있고 그런데, 어쨌든 이 미세 전류 엘큐어요법, <clears throat> 엘큐어요법 미세 전류를 사용하는 건데, 미세 전류로 우리 몸의 세포를 충전시켜주면 혈액순환이 무조건 좋아지고, 그리고 이 조그마한 혈관들이 이렇게 이 산화질소가 분비가 많이 돼서 이렇게 늘어나갖고 순환이 좋아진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You stay.